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최근 국제환경단체죠. 그린피스가 일본이 후쿠시마 원전에서 나온 방사성 오염수를 바다에 버릴 수 있다, 이렇게 경고를 했습니다. 좀 무서운 얘기인데요.
네, 많은 분들이 굉장히 걱정하고 있죠. 이게 이제 그린피스 소속의 원자력 전문가인 숀 버니 수석이 최근 이코노미스트에 기고를 했습니다. 이제 아베 내각과 도쿄전력이 후쿠시마 제1원전에 쌓여있는 고준위 방사성 오염수 100만 톤 이상을 태평양에 방류할 수 있다. 이런 계획을 추진하고 있다. 이렇게 지적을 했고요. 이 버니 수석이 우리나라 국회 기자간담회에서도 이런 위험성을 경고하면서 한국 정부가 국제사회에 문제를 제기해야 된다. 이렇게 강조를 했습니다.
100만 톤이면 어마어마한 양인 것 같은데, 그 2011년이죠.
그렇죠.
동일본 대지진이 그 후쿠시마 원전 사고로 이어졌잖아요. 그때 이후에 오염수가 계속 쌓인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이게 오염수라는 게 원전 안에서 핵 연료를 식히려고 쏟아부은 물이 있지 않습니까? 네. 거기에 이제 지하수 같은 게 자연적으로 계속 유입이 돼서 생긴 건데, 이제 그린피스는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규모가 아까 100만 톤 이상이라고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111만 톤에 현재 이를 거다 이렇게 발표를 했고, 이게 지하수 같은 게 계속 유입이 되다 보니까 수치가 지금 이 시간에도 사실상 계속 늘고 있어요. 네, 우리 외교부가 파악하고 있는 바로는 과거에는 이게 하루에도 300톤까지 늘기도 했는데 일본도 자기들도 이제 피해가 가잖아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차단하려는 노력을 하고 있어서 유입량이 줄었는데 지금은 하루 200톤 미만, 그러니까 한 평균적으로 170톤 정도로 하루에 늘어나는 양이, 예, 그래도 어마어마하죠.
네, 늘어나고 있다.
100톤을 넘어가니까요. 예.
그게 계속 쌓여서 2022년쯤에는 137만 톤에 다다를 거다. 그리고 이 경우에는 저장할 수 있는 용량의 한계에 이를 거다. 이렇게 추정이 되고 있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일본은 근데 그러면 방사성 오염수를 왜 자꾸 쌓아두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러니까 처리를 해야 되는데 이게 마땅한 처리 방법을 아직 못 찾은 거예요. 이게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보시면은 후쿠시마 원전 사고가 1986년 체르노빌 이후에 최대 규모 원전 사고잖아요.
네.
근데 이 두 사고가 사고 원인도 다르고 지금 전개되고 있는 상황도 또 체르노빌 원전 사고 때랑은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상황이 인류 역사상 선례가 없는, 예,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어쨌든 간 일본이 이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를 배출을 하려면 그 안에 방사성 핵종을 일단 제거를 하고 그 오염수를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현재 기술로 다른 핵종은 제거가 가능한데 트리튬이라고 불리는 이제 3종 수소가 있습니다. 이 3종 수소는 이제 지금 이 설비로 제거가 어렵고 이거를 해서 희석을 한 다음에 배출을 하거나 땅에 묻거나 대기에 방출하거나 뭐 전기로 분해하거나 이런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일본이 이거를 고심을 하고 있죠. 근데 이게 일단 비용도 굉장히 많이 들고 여러 가지 장단점이 있어서 지금 계속해서 이걸 어떻게 처리를 할 것인가 일본도 이제 골치라고 하더라고요.
어느 방법이든 다 좀 무서워 보이는데 <laughs> 이 그린피스에 따르면 이 해양 방출이 가장 처리 비용이 낮다, 싸다. 그렇기 때문에 일본이 이 방법을 택하려고 한다, 이런 얘기.
그렇죠. 이제 바다에 이제 뭐 갖다 버리면은 뭐 다른 방법보다는 돈이 좀 덜 든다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요. 그래서 이게 보도가 나간 다음에 우리 국민들도 굉장히 우려를 하기 시작했고 또 보도가 많이 나갔죠. 그래서 우리 외교부가 주한 일본 대사관의 경제공사를 불러서 우리 정부 입장에 담긴 외교문서, 이제 구술서를 전달했습니다. 이제 그 구술서에는 이제 최근에 언론 보도된 내용, 그리고 그린피스가 주장하고 있는 내용의 사실관계가 뭐냐 이런 거 확인하고 향후 일본 정부의 공식 답변을 좀 달라 이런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팩트체크, 너희 해양방류 할 계획 있냐 이렇다는데 어떻게 된 거냐.
팩트 체크를 해달라는.
그러니까 앞으로 뭐 이런 논의 할 거면 우리한테도 정기적으로 투명하게 정보 공유해달라 뭐 이런 내용입니다.
이게 직접적으로 우리한테 영향을 미칠 수 있고 바다에 뭐 국경이 없고 그렇기 때문에 바다 우리가 그래서 좀 우려가 더 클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바로 옆 나라이다 보니.
네. 근데 만약에 뭐 일본 정부가 뭐 눈 가리고 아웅하듯이 국제사회에 안 알리고 조금씩 이렇게 흘리면은 <laughs> 그러면은 조금 버리면은 이게 국제법으로 제재를 할 수 있나요?
이렇게 모르겠.
제발 그런 일이 없으면 좋긴 하겠는데 만약에 그런 상황이 생긴다면 원칙적으로 가능합니다. 일단 유엔 해양법 협약 그리고 런던 협약, 런던 의정서에 해양 오염을 막고 해양 투기 금지 의무를 부과하는 내용들이 있어요. 그리고 일본이 이 협약들에 다 가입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사전 협의 없이 이런 방사성 오염수를 방출을 하면 우리 정부 비롯해서 뿐만 아니라 이제 바다에서 해류가 계속 흐르잖아요. 그러니까 국제사회가 전체적으로 다 같이 문제를 제기할 수 있죠. 그래서 뭐 유엔 총회에서 결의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뭐 나아가서 국제 소송으로 갈 수도 있는 상황인데, 근데 문제는 국제법이라는 게 조금 구속력이 약하지 않습니까? 이제 국내에서 뭐 잘못 저지르면 바로 뭐 이렇게 기소돼서 재판 받는 것과 달리 그 소송으로 가는 과정 그리고 또 피해를 구체적으로 입증하는 것 자체도 사실 좀 어렵게 되죠. 그래서 일본도 우리가 특정 국가에 피해를 끼친 게 아니다. 그리고 이게 오염수가 너무 많아져서 우리도 불가항력적인 상태다. 뭐 이런 식으로 주장을 할 수도 있고, 그렇게 되면은 참 어려워집니다.
어려워지는.
예.
뭐 국제기구 중에서 국제원자력기구 IAEA 있잖아요. 거기가 원자력과 관련된 문제를 담당을 하고 있는데 뭐 여기를 통해서 해결할 방법은 없는 건가요?
이렇게 IAEA 회원국이 이렇게 방사성 오염수를 해양에 방류할 경우에는 이제 보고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고준위 방사성이 지금 문제가 되는 건데, 그러니까 원자력 발전을 하면 그런 물이 생기잖아요. 그런 오염수가. 그래서 저준위 방사성을 지금도 배출하고 있고 그렇게 할 때는 보고를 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그 아까 말씀드린 그 삼중수소 배출 이거를 할 때 그 허용하는 기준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IAEA가 굉장히 회원국들에게 재량권을 줘가지고 각국이 알아서 정하게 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우리나라 기준하고 일본 허용 기준하고 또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뭐 이렇게 사실상 큰 구속력이 있다 이렇게 좀 보기는 어렵고, 2012년에 이제 후쿠시마 원전 사고가 난 이후부터 지금까지 IAEA가 일본의 이런 방사성 오염수 처리 문제에 대해서 뭐 우려를 공개적으로 표명을 한다거나 경고를 한 적은 없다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 정부의 전략은 뭔가요? <laughs> 아무도 적극적으로 도와주는 지금 사람이 없는 건데 <laughs> 어떤 상황인가요?
네.
네.
네, 이게 참 외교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외교부 당국자에게 물어봤는데, 일단 우리 정부로서는 일본이 오염 원전수를 100년 이상 장기 보관하는 게 일단 가장 바람직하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아까 말씀드렸던 방사성 핵종이란 게 있잖아요. 그 오염수에. 근데 이 그 핵종의 원자수가 방사성 붕괴에 의해서 반으로 줄어드는 거를 반감기라고 우리가 예전에 과학 시간에 배우지 않았습니까?
그랬나요? <laughs> 그런 적이 있었군요.
그러니까 이게 반으로 줄어드는 거죠. 시간이 지나면은.
네. 네네.
근데 이게 100년 이상 줄면은 이 반감기 때문에 이제 방사능 위험도가 많이 낮아진다는 거죠. 그린피스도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오래 보관했다가 벌어들인 시간 동안 어떻게 처리를 할 건지 기술도 더 발전할 수 있고요. 그렇게 처리 방법을 고심하자 이거예요. 그래서 당장 할 수 있는 건 우리 정부가 일단 해양에 방류하지 말라 이렇게 계속 요청을 하고 있고, 이제 정보 공유, 사전 협의 이런 거를 외교적인 창구를 통해서 계속해서 이제 협의 중이라고 합니다.
네. 일본 정부가 만약에 마음대로 원전 오염수를 이런 우려에도 불구하고 해양에 방출을 한다면 국제사회 비난을 피하기는 어려울 것 같네요.
그렇죠.
네. 우리 전 인류 그리고 <laughs> 이제 미래 세대를 위해서.
네. 아니 정말 이거 중요한 문제예요. 웃을 일이 아닙니다.
맞아요. 맞아요. 이거 건강과 이제 생명이 다 달린 문제이기 때문에 현명한 방안을 마련해야 되지 않을까 합니다.
예. 예. 그러니까요. 예.
네, 오늘은 우리 여기까지 얘기를 나눠보고요. 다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